UN 영어놀이. 뉴질랜드 11, South Africa 12. Springboks win record fourth rugby World Cup in dramatic final. 뉴질랜드와 사우스 아프리카 11대 12. 스프링복스가 기록적인 네 번째 월드컵을 우승을 차지했다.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해야 하는데 극적인 결승전에서 기록적인 네 번째 럭비 월드컵 우승을 차지하다. South Africa clinched a record fourth World Cup title by doing just enough to deny 14-man New Zealand and retain their crown in a helter-skelter final in Paris. 사우스 아프리카는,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기록적인 네 번째 럭비 월드컵 타이틀을 거머쥐었다. 거머쥐었는데 파리에서 있었던 어떤 그런 굉장한 극적인 helter-skelter final, 서로 막 팽팽한 그 극적인 결승전에서 14명이 뛴 뉴질랜드를 차단하고 14명이 뛴 뉴질랜드를 막아내고 그리고 그들의 왕관을 되찾기에 딱 겨우 겨우 충분할 만큼 경기를 함으로써 기록적인 네 번째 럭비 월드컵 타이틀을 거머쥐었다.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포인트는 retain their crown in a helter-skelter final in Paris. Helter-skelter라는 의미는 사전을 찾아보면 뭐 허겁지겁, 허둥대는 그런 의미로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쉽지 않게 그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면서 그들의 왕관을 되차지하다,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UN 영어놀이 끝.